주말인 오늘은 흐린 가운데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밤사이 서부 내륙 지방에는 눈이 쌓이는 곳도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혜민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추위와 눈이 계속해서 신경 쓰이는 요즘입니다. 거창과 함양에는 어제 밤사이 대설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주말 날씨도 만만치 않습니다. 주말 내내 영하권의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창원의 경우 지금 아침 기온 영하 일 도, 거창은 영하 삼 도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한낮에도 오 도를 밑돌겠고요. 내륙 지역에는 한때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네, 일요일인 내일은 오늘보다 더, 더 추우니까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 오늘 경남 지역 구름 많은 가운데 한낮 기온 오 도를 밑돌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창원 사 도, 양산 삼 도 예상되고요. 진주 사 도, 사천 오 도에 머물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아 더욱더 춥게 느껴지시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동해남부 먼바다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은 계속해서 춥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눈 또는 비 소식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